주식 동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퓨쳐켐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자, 최근에 퓨쳐켐 관련된 내용은 이제 국내에서 전립선암 치료제인 에프씨 칠공오에 대한 임상 삼 상을 개시한다. 이 모멘텀과 함께 더불어서 현재 글로벌 임상 관련된 미국의 식품의약국인 에프디에이에서 임상 이분의 일상의 승인 모멘텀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전립선암 치료제 관련된 모멘텀 A 주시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퓨쳐켐 주가 고점에서 현재 최근에 좀 조금 박스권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강한 상승이 나온다면 현재 에너지를 비축하는 박스권 거래는 점 참고하시고 수급 동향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퓨쳐켐 수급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최근에 좀 넘어갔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이십만 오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순매수하고 있고요. 기관 하나 동안 사십육만 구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했습니다. 금투 사고 있고요. 보험은 사다가 현재 관망 상태, 투신은 최근에 팔고 있고 연기금은 트레이딩, 사모펀드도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 현대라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고 외국인의 평균 매수 단가는 삼만 천오백칠십칠 원, 외국인의 평균 매도 단가는 삼만 천칠백육십이 원으로서 외국인의 평균 매매 단가는 삼만 천 원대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 보시다시피 외국인 한 달 동안 이 점 일육, 에, 신용비율은 이 점 일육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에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조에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났다면 확인하는 건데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동사는 신용비율이 이 점 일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시가총액은 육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책임경영 확인차를 보고 있는데요. 동사의 최대 지분율은 현재 어느 정도 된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최대 지분율 현재 십사 퍼센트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이십삼 년도에 백사십억 원대에서 작년에 백칠십억 원대 증가는 되었지만은 아직까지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역시 아직까지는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동사 같은 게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중소형 바이오주는 점 참고하시고, 일반적으로 중소형주 바이오주는 어떻습니까? 임상을 거친 다음에 글로벌 big pharma 기업한테 어떻습니까? 기술 이전, license out을 통해서 실적이 들어주고, 이게 양산이 들어가면은 양산 시판이 되면 어떻습니까? 그게 milestone이 들어오면서 실적이 반영된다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부채비율은 삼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삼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가 됐습니다. 자, 이피에스는 당기순이익 적자이고 지배주 순이익 적자로서 마이너스라고 보시면 되겠고, 비피에스는 이천사백오십일 원입니다. 자, 이천오백 원 계산하면은 적정 주가 수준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 사이입니다. 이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대를 생각하게 되면 현재 삼만 원 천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결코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동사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중소형 바이오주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알오이 역시 적자 지속 마이너스권이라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매출액 어디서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품 제품 나오는데 대부분 현재로서는 모멘텀은 전립선암 치료제인 에프씨 칠공오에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 올해 십이 전환을, 십이 전환과 주식 전환 이, 통해서 대략 어, 여덟 차례 이상을 했습니다. 이십만 주, 삼십만 주, 사십만 주 내외 정도 되겠네요. 십이 전환과 주식 전환 했다는 거, 이 매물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관계사 및 연결돼서 회사입니다. 방사성 의약품 관련된 제조와 판매를 하는 자회사, 그리고 분자영상의학기기 도소매업을 하는 자회사 있습니다. 그래서 방사성 의약품을 제조하는 현재 미국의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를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연초가 있으면 뭐가 있습니까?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죠. 꼭 동사가 직접적인 모멘텀이 아니더라도 전반적으로 이런 바이오주 같은 경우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따라서 전반적으로 모멘텀을 시장 전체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멘텀 A 주시하시고, 현재 이 강하게 상승한 다음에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박스권은 대략적으로 이만 구천 원대에서 현재 삼만 사천 원, 이만 구천 원에서 삼만 사천 원대 박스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상승이 나온 다음에 현재 에너지를 비축하는 과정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오늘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만 천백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저항대는 삼만 이천 원과 삼만 사천 원 됐습니다. 삼만 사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고요. 현재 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삼만 원과 이만 팔천 원, 이만 육천 원, 이만 사천 원, 이만 원, 만 팔천 원, 만 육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삼만 사천 원을 목표가, 삼만 사천 원부터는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손절라인, 손절라인 좀 재매수 위치입니다. 재매수 고점에서 오일선 대응하시고 차익 실현하시고 난 다음에 일 차 재매수 위치 이만 사천 원, 이 차 재매수 위치 만 팔천 원 구간을 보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주요 모멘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 동사 퓨쳐켐 관련돼 가지고는 이제 전립선암 치료제인 에프씨 칠공오 임상 삼 상을 돌입한다. 이 모멘텀에 따라 지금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관련돼 가지고 국내에서 전이성 거세 저항성 전립선 치료제인 에프씨 칠공오에 관련돼 가지고 국내 임상 삼 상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에, 이제 다음 달 이제 새해가 되겠죠. 새해 서울 성모병원에서 첫 번째 환자 투여를 시작으로 임상시험에 진행합니다. 그래서 임상시험 윤리위원회 통과 후 서울 성모병원의 임상 개시 미팅을 마무리했습니다. 현재 이번 삼상은, 이번 임상 삼상은 전립선암 세포에 특이적으로 발현되는 전립선 특이, 음, 특이 막, 에, 막 항원 관련돼 가지고 표적하는 에프씨 칠공오의 유효성과 안전성을 검증하기 위한 진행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상은 총 백십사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되며 동사는 단일 및 반복 투여를 실시해 상용화를 위한 최종 근거를 확보할 계획입니다. 에프씨 칠공오는 치료용 방사성 동위원소인, 에, 동위원소를 결합한 화합물로서 암세포만 정밀하게 타개하는 차세대 방사성 의약품이 되겠습니다. 국내 임상 이상 결과에 따르면 에프씨 칠공오는 현재 글로벌 임상, 임상에 글로벌 시장에 진출했으며, 출시했으며, 어, 출시됐거나 개발 중인 동일 기전 치료 중 가장 우수한 피에스엠에이 결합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에프씨 칠공오는 글로벌 제약사 대비 절반 수준의 투여량으로도 부작용을 낮추면서 높은 치료 효과를 보이고 있다. 상당히 고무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동사 퓨쳐켐은 이미 미국 식품의약국인 에프디에이의 임상 이분의 일 이상 승인을 글로벌 임상을 동시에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에프디에이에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퓨쳐켐 오늘 삼만 천백 원 구간입니다. 수급조랑 외국인 현대라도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삼만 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삼만 천 원대로서 현재 외국인의 평균 매매단가는 삼만 천 원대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현재 이십삼 년 대비